안녕하십니까. 대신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구주희 전도사입니다. 저는 목회자 집안에서 태어났으며 교회를 항상 갔습니다. 교회 집사님들과 언니, 오빠들도 정말 많이 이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무의식 속에 하나님이 계시나, 계시는구나 또 자연스럽게 알았습니다. 제가 다니는 학교도 문제없이 재밌게 잘 다녔고 무엇이든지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공부하는 것이 재밌었고 어릴 때부터 똑똑하고 착하다는 소리를 듣고 자랐었습니다. 저는 주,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차에 치여 갈비뼈에 부러졌고 뇌에는 조금 이상이 있을 수 있다는 위험한, 위험한 사고를 당했습니다. 중환자실에서 오랫동안 몸을 움직일 수 없었고 반년이 지난 뒤에 병원에서 퇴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다니는데 공부를 해도 들어도 기억이 안 났고 배운 것이 뒤돌아서면 까먹고 생각이 나지 않아 학업에 어려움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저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셨습니다. 기후, 그 이후 열 살쯤에 부모님은 평창으로 사역지로 옮기셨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그때 젊은, 그때는 조금 젊은 층의 목사님이셨고 교회를 간 지 얼마 안 돼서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되셨습니다. 부모님은 성전 건축으로 장로님들과 회의를 하시는 것 때문에 항상 얼굴 볼 시간이 없었고 부모님의 표정을 볼 때마다 웃는 모습이 힘들었습니다. 재밌게 해드리려고 해도 소용이 없었고 되돌아오는 것은 혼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선생님들은 제가 목사님 딸이니까 알아서 잘하겠지, 다른 사람에게는 말을 걸어도 저한테 무시하고 가는 경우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성경과 관련된 것에 대해 질문을 할 때 다른 아이들은 질문, 대답을 안 하니까 저한테만 대답을 듣기 원하시고 아이들한테, 아이들도 저한테만 맡기니까 점점 생활, 신앙생활하는 것에 있어서 즐거움이라는 것은 사라져갔고 교회 사람들에 대한 안 좋은 감정만 쌓여갔습니다. 그리고 제, 일단 제 스스로가 잘못을 하면 부모님께 욕먹는 것이 싫어서 싫어도 많이 웃었습니다. 학업도 포기해서 고등학교를 선택해야 되는 시기에 제 성적으로는 수준 낮은 고등학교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저는 완전 쓰레기 같은 존재로 보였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면 항상 웃고 다니긴 하지만 제 안에는 전혀 채워지는 것이 없었습니다. 이런 저를 보시는 부모님은 저를 위해 기도하시면서 많이 우시고 걱정하셨지만 저는 스무 살이 되면 교회를 떠날 것을 마음에 항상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께서 갑자기 부흥회가 있다고 엄마랑 아빠랑 같이 가자고 하셨습니다. 가기 싫었지만 저에게 아버지께서 용돈 주시겠다며 함께 가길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말 가기 싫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표정을 보니 잘못하면 많이 혼날 것 같아 순종하는 마음으로 부흥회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아버지께서 부흥회를 인도하시는 분이 예언하시는 전도사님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전도사님이 말씀하시는데 이상하게 뭔가 깊숙하게 제 마음속에 아픈 것들을 건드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음속에는 울분이 터지는지 막 눈물이 나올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누구에게도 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싫었기에 꾹 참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배가 끝난 뒤 한 명씩 전도사님이 기도해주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참았던 눈물이 주책 없이 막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시는데 저의 아픈 구석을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는데 그런 구석들을 특이하게 건드시는 느낌이면서 어루만지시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때 이상하게 위로를 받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전도사님은 저에게 어디 학교에 갈 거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하고 아무 생각 없이 나누고 희망했던 제자국제 크리스천학교에 가고 싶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집에 차 타고 가는 동안 두세 시간 동안 눈물이 하염없이 계속 흘렀습니다. 그리고 든 생각이 진짜 다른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격은 안 되지만 제자국제 크리스천학교를 면접 보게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고 찬양을 하는데 그 찬양이 제 마음을 어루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진정으로 찬양한다는 것이 느꼈고, 느껴졌고 아, 이게 진짜 찬양이구나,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과 성경 말씀 묵상을 하고 은혜 나눔을 할 때마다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예수님의 그 희생이, 그 십자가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그냥 내가 유치원 때 그냥 재밌게 들었던 이야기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고 이게 실제였던 말씀이었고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실제가 될 수 있고 실제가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다 그냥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진짜 제대로 살아보고 싶어서 몸부림을 쳤습니다. 영어 공부도 계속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보고 예배 시간에 꼭 앞자리를 앉으려고 했으며 예배 시간에 졸려도 다리를 꼬집어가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러 가시려는 선생님이 하나님의 복음을 부끄럼 없이 전하는 모습을 보고 저 선생님은 저렇게 미친 듯이 주님을 위해 사는데 나는 여태까지 뭐였지? 나도 저렇게 미친 듯이 복음을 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지은 죄들을 제 입 밖에 꺼내기 부끄러운 죄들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그런 저에게 제한 없이 다가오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이크를 잡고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빌려서 학교 뒤에 있는 쓰레기장 쪽을 바라보면서 복음 전하는 연습을 한두 시간 정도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감과 담대함으로 영남대에 가서 마이크를 잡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복음을 전해도 부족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알면서 그리고 나의 이 추잡한 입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부흥회가 열렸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더 뜨겁게 만나고 싶어서 열정적으로 기도했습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삼월 구일 화요일날 저녁에 방언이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더더욱 더 느낄 수 있었고, 내가 교회가 잘못됐다고 욕했는데 알고 보니 내가 욕먹게 했던 사람이었구나. 그래서 나의 행동들 때문에 많은 아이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했겠구나. 믿을 수 있는 사람들도 그 아이들도 내가 오히려 못 믿게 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계속 죄송한 마음만 커져갔습니다. 그래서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 제가 교회의 모습을 회복시키고 교회에, 교회를 세우는 목회자가 되길 바라신다면 이 방언이 계속되게 해주시고 안 바라신다면 이 방언을 걷어가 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데 방언은 계속 끊임없이 됐습니다. 꿈도 희망도 없었던 제가 그때부터 저는 목회자가 될 것입니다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교회의 모습을 회복시키겠다고 하던 저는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또 교만이 흘러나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판단하고 또 더럽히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흐른 뒤 주님께서 저의 그런 모습들을 알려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백했던 목회자가 되겠다고 했던 그 말이 지금 이뤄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저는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신학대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저의 꿈은 교회가 없는 곳에 교회를 세우는 사람입니다. 교회가 외형적인 교회가 아니고 제 옆에 있는 한 지체를 교회로 세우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시려고 하는 황정환 목사님과 전희경 사모님 옆에 서서 저도 그분들처럼 함께 살고 싶습니다. 저는 아직도 부족하기에 많이 넘어집니다. 하지만 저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입니다. 주님께서 제 곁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길을 거-, 같이 걸어가시는 여러분들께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모두 다 함께 이 땅의 왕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가치관, 성경적 세계관을 가져야 되는데 이 성경적 세계관과 가치관이 기초로 바라본다면 이 아합이나 또 누굽니까? 이 이세벨이나 그리고 이 나봇이라는 사람, 이 세 사람의 인물이 나타나는데 그 세 사람의 인물의 특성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행하고 있고 우리 같으면 어떻게 이 상황을 전개해가야 되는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 것이겠죠. 성경적 세계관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성경적 가치관에서 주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자기가 최고의 권력이 있으니까 누구를 죽여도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자기 권력 가로서 내 안에 모든 것은 생사해탈권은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한테 있습니다. 내 인생의 결정권, 내 인생의 책임, 모든 것들은 내가 있다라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인생을 이끄냐 물어보십시오. 자, 시작. 어떤 가치 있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그것에 대한 답이 분명해야 됩니다. 아무튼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이 나봇 같은 사람은 오히려 거기서 희생당한 사람이 됐지만 저는 볼 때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얼마나 칭찬을 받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어쩌면 그와 그의 가족들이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살아가서 정말 그런 상황 속에서 죽임을 당할 때 누구한테 항거해 볼 수 있는 가족들이 아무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 아합과 이세벨의 세계관을 이 세상이 다 그렇게 가지고 있는 세계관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성경적 세계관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함께 나누는 가족적인 의미로 이스라엘을 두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스라엘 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군림하고 착취하고 빼앗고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주기 위해서 만든 게 뭡니까? 열 개의 계명이죠. 하나님에 대한 계명과 그리고 이웃에 대한 계명을 주십니다. 그런 계명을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그 사회 속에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를 주신 것이죠. 우리 저녁 예배 때.